비닐 봐봐요. 참 맑다. 요새 기술 좋죠. 맑아 맑아. 투명해 투명해. 자, 01입니다. 아따 뜻이다. 아, 뜨뜻하게 좋아요. 센터 잡고 양옆에 잡겠다는 뜻이지. 센터 잡고 양옆에 잡고. 네 줄. 아니, 겨울은 센터입니다. 겨울은 센터에서 살살 양옆으로 빼면 돼. 물이라는 건 물길을 만들어주면 점적은 똑똑똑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삼각형 물길이 나와요. 자, 그렇게 쉽게 쉽게 대입하면 돼. 뭐 10cm, 20cm 그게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? 의미는 없어. 그냥 이제 큰 틀을 잡아가는 거지. 큰 틀을. 아, 다 뜻이다. 좀 더 올려야 되겠다. 인발 개념보단 치마를 좀 더 올릴 수 있지 않나? 아, 치마에 이제 비닐 이제 길이가 있으니까 그렇겠다. 그죠? 여튼 치마 더 올려요. 아, 덥다. 오, 진짜 더운데? 오우, 큰일 났다. 이게 천장이 열려있는데? 이게 맑은 거 처음엔 좀 많이 더워요. 자, 여튼 기준 잡으면서 해요. 확실히 용암이 갈 데가 많아. 갈 데가. 자, 이상입니다.